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라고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욥은요, 자신의 상황을 듣고 찾아온, 위로하러 찾아온 세 친구들과 함께 서로 자신이 옳다, 아니다 내가 옳다, 이렇게 서로의 말을 변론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변론을 간략하게 되짚어보면 이렇습니다. 사 장과 오 장에서는요, 욥의 상황에 대해 세 친구 중에 가장 연장자이며 가장 학식이 풍부한 엘리바스가 나서서 추측하고 욥의 상황을 정죄합니다. 그 엘리바스의 말은 한마디로 고난이 허락되는 이유는 욥의 죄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엘리바스의 말에 욥은요, 욥의 항변이 육 장과 칠 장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욥의 실상은 알지 못한 채 공허한 이론만을 늘어놓은 엘리바스에게 욥은 분노를 터뜨림과 동시에 자신의 의로움에 대해서 변명했습니다. 그러다 칠 장 마지막 부분에는 욥이 하나님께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보면 마치 어린아이가 자신을 엄하게 꾸중하고 있는 아비에게 매달리듯 애원 가득한 원망을 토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욥의 항변에 엘리바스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이제 또 다른 친구 수아 사람 발닷이 팔 장에 욥에 관하여 변론하기 시작합니다. 이 팔 장을 보면 욥과 친구들 간의 반목이 점차 심각해져서 대립되는 관계까지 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세 친구 중에 연장자 엘리바스는 비교적 예의를 갖추고 조심스럽게 말을 시작했던 반면에 이 수아 사람 발닷은 다짜고짜 욥을 비난하는 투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이 발닷은 하나님의 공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진정한 뜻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변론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는 지극히 율법적이며 피상적인 자신의 신간만을 내세워 욥을 몰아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엘리바스가 욥의 항변 앞에 아무런 대꾸도 못하는 상황이 되자 호기롭게 자신의 생각을 지금 발닷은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의 변론에 비해 더 나아진 것 전혀 없이 더 피상적이고 더 단순한 논리를 집착하듯 변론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도 결국 고난은 죄 때문이다. 바로 욥에게 닥쳐진 고난은 욥의 죄 때문이라는 당시에 만연하게 여겼던 그 주장을 엘리바스에 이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주장을 하느냐면 사실 발닷뿐만 아니라 엘리바스와 나중에 변론하게 되는 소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들 모두 욥에 처한 고난의 상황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오해하고 욥을 몰아세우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욥을 향한 그들의 변론은 사실 속된 말로 때린 데 또 때리는 것 같은 형국이 된 것입니다. 그들 특히 발닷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은 첫째, 욥이 특정한 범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축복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욥의 고통을 주로 물리적인 차원에서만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물리적인 차원을 아득히 넘어섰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닷은 하나님을 글로써 배운 것처럼, 어느 도식에서 아는 것처럼 원칙론에만 입각해 인과응보의 주체로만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는데 그런 말이 떠오릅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갈 텐데. 위로하러 왔으면 위로만 하고 떠나면 될 것인데 자신이 마치 욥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욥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에서부터 욥과 세 친구의 우정이 지금 금이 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이런 발닷의 변론 앞에 욥은 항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본문이 바로 오늘 구 장 말씀입니다. 그런데 욥의 항변은요, 사실 엘리바스에게 했던 항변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발닷의 원칙론전이 인과응보의 이야기를 다 듣고 욥이 대답합니다. 그래, 네가 말한 거 사실이라는 것은 나도 잘 알고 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의를 굽게 하시는 분이 아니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 대답을 통해서요, 욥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이라는 사실을 결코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욥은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다, 이러한 피상적이고 할 수 있는 신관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욥의 관심은 다른 데 있습니다. 욥의 관심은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아무런 죄도 짓지 않는 자신을 징벌하셔서 이러한 고난이 왜 당하게 하셨는가, 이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심각한 질문을 가지고 있는 욥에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고, 또한 공의로운 분이셔서 너의 죄 때문에 내가 고난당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엘리바스와 발닷, 또한 후에 이어질 소발까지 그 세 친구의 말이 들릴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저 같았으면 썩 물러가라고 다그쳤을 것인데 욥은 하나님께서 진짜로 인정하실 만큼 의로운 사람이라 말도 안 되는 세, 세 친구의 궤변 앞에서 일일이 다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아멘. 이 말씀은요, 한마디로 하나님께 사람은, 사람은 절대로 대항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과의 법정에서 서로 논쟁하나, 논쟁이나 변론을 벌일 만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이 결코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천마디로 논쟁을 벌이더라도 사람은 단 한마디도 제대로 된 답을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사람이 능력과 지혜가 뛰어나다 하더라도 하나님과는 절대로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대적하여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더라도 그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앞에서 피조물밖에 되지 않는 자신의 어리석음과 무력함을 깨닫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욥은 너무나도 자명하게 깨닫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욥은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세 친구 앞에서 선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실상은 하나님을 지금 욥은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파괴적인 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힘에 관한 설명하는 것 같지만 욥은 지금 하나님에 의해 아무런 죄 없는 자신이 고난당하고 있는 그 상황을 투영해 하나님은 파괴적인 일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산을 옮기시기도 한다. 또한 진노로 산을 뒤집어 엎기도 하시지만 산이 깨닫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육 절에 가서는 하나님께서는 지진을 일으키셔서 땅을 그 밑뿌리에서부터 흔드시고 땅을 받치고 있는 기둥들도 흔들 수 있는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서는요, 해에게 명령하셔서 해가 뜨지 못하게 하시고 별들을 가두셔서 빛을 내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받지 않고도 하늘을 홀로 펼칠 수 있는 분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시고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신 분이시긴 하지만 하나님은 때론 가만히 있는 산을 뒤집고 가만히 있는 땅에 지진을 내시고 제 역할을 잘하고 있는 해와 별들도 그 빛을 잃어버리게 하실 수 있는 분으로 결국 아무런 죄 없는 자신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이라고 자신의 억울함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는요, 하나님께서는 북두칠성과 삼성을 만드셨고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사람이 측량할 수 없는 큰 일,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나님에 관하여 선포합니다. 사실 이 부분의 기록은요, 하나님을 향한 욥의 선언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창조 활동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가 되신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을 비난하는 듯한 인상을 주었던 그 욥이 이제는 다시 하나님께서 세상을 그렇게 무질서하게 운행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다시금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런 것입니다. 나는 지금 정말 억울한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완전하게 원망할 수 없는 자신의 불안한 심리를, 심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원망하지도 그렇다고 온전히 높이지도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욥의 변론을 보면 자신의 한계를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clears throat> 아멘.
욥은요, 온 우주와 자연적인 큰 틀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가 이제 자신에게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칭 나라는 것을 사용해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욥이, 욥의 경험은요, 하나님의 현현하심, 스스로 나타내심을 인지했었던 모세, 그리고 엘리야, 엘리바스의 경우와는 다르게 자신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지나가셨지만 자신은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자신의 한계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런 고백의 의미는요, 자신의 권능과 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절대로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다라는 한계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욥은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에 대해서 다시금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개인적인 한계를 넘어 보편적인 인간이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문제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께서 가져가신다면 도로 찾을 수가 있겠, 있겠으며 누가 감히 그에게 왜 그러시냐고 할 수 있겠으며 하나님이 진노를 풀지 않으면 라합을 돕는 무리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죠. 여기서 라합은요, 기생 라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화적인 존재로서 리워야단, 얌, 탄닌 등과 같이 세상의 질서를 위협하는 존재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욥은 하나님의 파괴적인 힘과 능력은 인간 세계를 아득히 뛰어넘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인간이 신으로 섬기는 것들도 신화적인 존재로 여기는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적인 복종만 있을 뿐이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요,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자신의 무기력함을 토로합니다. 앞서 욥이 언급했듯이 인간 세상을 초월하는 신화적인 존재들도 감히 하나님께 머리를 들지 못하는데 연약하고 연약한 그 인간 중에 하나인 자신이 하나님께 지금 변론하고 질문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비록 자신이 옳다 하더라도 감히 하나님 앞에 대꾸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지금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은총을 바랄 뿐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욥이 오늘 본문 마지막 십육 절에서 자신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 듣지 않으신다라고 가슴 아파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욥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자신을 공격하고 있다라고 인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욥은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위대하심, 찬양하는 것을 동시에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이 인간의 분명한 한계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욥의 이해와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의 이해입니다. 하나님은요, 그 누구보다도 지혜로우시고 강하시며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까지의 모습을 보면요, 욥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후에 하나님께서 욥을 향해서 어떻게 반응하시고 응답하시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욥은요, 자신의 고난에 무너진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 토로하고 있는 그 소리가 지금 당장에는 하나님께서 외면하고 있다라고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침묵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망이 되시면 원망하셔도 좋겠습니다. 단 하나님을 떠나지만 마시기 바랍니다. 욥도 하나 분명하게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욥이 인정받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신 이유는요, 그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힘든 순간이 닥쳐올 때 정말 힘들고 절망스럽고 하나님이 원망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고 꼭 붙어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정말 너무나 힘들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순간이 와서 하나님을 원망하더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